자, 안녕하십니까. 제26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부동산 공시법령 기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강의의 첫 번째 시간에는 지적제도 총론에 대한 이야기로서 지적제도와 등기제도를 비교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제1강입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지적제도하고 등기제도를 비교하는 부분에서 지적이라고 하는 것과 이제 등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공시체계에 있어서 이원화된 공시체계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예컨대 토지가 있고요. 자, 토지가 있고 그 다음에 건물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으면 이런 토지와 건물에 대한 그 권리관계하고 그 다음에 사실관계를 공시하는 내용에 있어서 첫 번째 토지는 토지대장이라고 하는 지적공부에다가 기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를 근거로 해서 등기라고 하는 장부를 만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지는 지적공부에 기재를 하고 그 다음에 등기부에다가 등기하는 이런 이제 공시체계를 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건물도 마찬가지로 건축물 대장이 있고 그 다음에 등기가 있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토지하고 건물이 우리가 이제 부동산으로서 이야기 나오는 것들인데 토지하고 건물을 공시하는 방법에 있어서 지적공부와 등기부로 이렇게 이원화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적공부는 행정부 쪽에서 맡고 그 다음에 등기는 사법부 쪽에서 맡아서 관리를 하는데요. 자, 그러면 공시라고 하는 것은 <laughs> 이처럼 이원화되어 있는데 이 이원화되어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 내용을 좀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지적제도라고 하는 것은 토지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공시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등기라고 하는 것은 토지에 대해서 그 다음 권리의 관계를 공시하는 걸라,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건물도 있죠. 자, 건물도 있는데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건물에 대한 공시제도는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시법령의 범위가 아니란 얘기고요. 우리가 토지에 대한 지적공부 공시하는 내용과 그 다음에 건물에 있어서 토지와 건물에 대한 그 권리관계 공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 시험 범위를 얘기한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시험 공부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토지를 지적 공부에다가 기재하는 내용이 바로 지적제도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토지와 건물을 갖다가 등기하는 내용이 바로 부동산 등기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나라 공시는 어떻게 되어 있다? 이원화되어 있다. 자, 이원화되어 있는 특징이 지적제도라고 하는 것과 등기제도라고 하는 것으로 구분된다. 그러면 지적제도의 기능은 무엇냐? 토지의 사실관계를 공시하는 것이고 등기는 토지 건물에 대한 권리관계를 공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사실관계하고 권리관계라고 하는 게 어떤 거냐? 자, 사실관계라고 하는 것은 그 토지의 부동산의 물리적 현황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리적 현황을 나타내는 거니까 그 토지의 소재라든지 지번이라든지 면적이라든지 이런 그 물리적 현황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사실관계라고 그러고, 이러한 사실관계를 갖다가 공시하는 기능이 바로 지적제도다. 즉 지적공부에다가 기재하는 내용이 뭐냐라고 하게 되면 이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면적 이런 것들을 기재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등기라고 하는 것은 토지와 건물의 권리관계를 공시하는 것이니까, 자, 우리가 등기라고 하는 것을 처음 접하는 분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등기를 한두 번씩은 다 보셨을 겁니다. 등기라고 하는 것이 보면 세 부분으로 되어 있어서 한 부분은 표제부라고 그러고, 두 번째 부분은 갑구라고 그러고, 세 번째 부분은 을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토지의 소재하고, 아니, 그 토지의 소재인 사실관계는 표제부에다 기재를 하고, 그 다음에 소유권은 갑구에 기재하고 소유권 이외의 권리는 을구에 기재한다. 이렇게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등기라고 하는 것이 이처럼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앞에 표제부에 나와 있는 내용은 이미 어디에서 기재를 한번 했으니까 지적 공부에서 기재를 하고 있으니까 이 지적 공부를 기초로 해서 표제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소유권 갑구, 소유권 이외 권리 을구에다가 이렇게 기재를 하는 걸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 부동산을 갖다가 공시할 때, 자, 공시는 분명히 제가 이원화되어 있다라고 그랬는데 지적제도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느냐, 등기제도를 먼저 생각하셔야 되느냐, 즉 다시 말해서 지적 공부를 먼저 만들 거냐, 등기를 먼저 만들 거냐라는 겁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 그림에서도 알 수도 있듯이 일단 뭐부터 만들죠? 지적 공부를 먼저 만들고 그 지적 공부를 근거로 해서 등기부, 표제부, 그리고 갑구, 을구를 이렇게 만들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이원화돼 있긴 이원화돼 있는데 요걸 이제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 지적 공부에 먼저 기재하고 그 다음에 등기부에 두 번째로 기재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지적 공부에 뭘 먼저 기재하죠? 사실관계를 먼저 공시를 하고 기재를 하고 그 다음에 등기부에다가 권리관계를 기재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제가 법에서 쓰는 용어를 하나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토지를 갖다가 우리 지적 공부에다가 기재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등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등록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등기부에다가 기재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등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등록이라고 하는 것은 뭘 등록하는 거죠? 사실관계를 등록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등기라고 하는 것은 권리를 기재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에 이원화돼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는 등록과 등기라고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이때는 등록이 먼저니까 선등록 후등기 원칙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공시체계는 선등록 후등기 원칙이다. 자, 그러면 선등록해야 될 건 뭘 얘기하는 거냐? 사실관계를 선등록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후등기라고 하는 건 등기부에다가 권리관계를 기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선사실을 먼저 등록하고 후 권리를 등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이때 등록하는 장부가 바로 뭐가 되느냐? 지적공부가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지적공부. 그래서 우리가 지적공부에 먼저 등록을 하는 것이고 등기를 등기부에다가 권리를 기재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요걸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이런 얘기예요. 지적제도하고 등기제도를 비교하게 되는 이유는 우리나라가 이원화되어 있는 공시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이고, 이 원칙을 풀어서 이해한다면 선등록 후등기 원칙이라고 말할 수 있다. 이때 선등록은 지적공부의 사실관계를 먼저 등록을 한 후 사실관계를 확정한 후에 비로소 권리관계를 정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일단 대상이 있어야 권리관계를 논할 수 있는 것이지 대상도 없는데 권리관계를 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그 상식에서 생각을 하시면 이런 원칙을 이해하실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말이니까 이 말 기억해 두시고요. 선등록, 후등기, 그 얘기 지적제도하고 등기제도의 비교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봤을 때 지적제도하고 등기제도의 기본 이념이라든지 이런 것들 앞으로도 또 나오겠지만 간단하게만 좀 보시면, 등록을 하는데 이건 신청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직권으로 한다라는 겁니다. 지적소관청에서 직권으로. 반면에 등기는 신청에 의해서 한다라는 거죠. 예컨대 내가 부동산을 매매 계약을 하게 되면 매매 계약을 했을 때 소유권 이전은 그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을 때 권리가 변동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등기는 신청에 의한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형식주의라고 하는 것은 지적공부에 기재를 했을 때 그 각각의 소재, 지번, 지목, 면적 이런 것들의 효력이 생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국민 모두가 볼 수 있게 공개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토지의 지번이라든지 지목이라든지 경계라든지 이런 것들은 국가에서 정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등기라고 하는 것은 형식주의, 아까 같은 말이죠. 등기부에다 기재했을 때 물권 변동 효력이 생긴다. 성립요건주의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누구나 다 뭐 할 수 있습니까? 등기부 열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공개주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제일 제가 이번 그 강의 시간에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기능. 지적제도의 기능은 뭐다? 사실관계 공시다. 등기의 기능은 뭐다? 권리관계 공시다 라고 하는 점 분명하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적제도와 등기제도의 비교에 대해서 살펴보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토지 등록의 원칙과 등록 사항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